하나, 둘, 셋! 향주파! 뽀잉이야! 하나, 둘, 셋! 향주파! 이야! 이야! 향주파! 이야! 자기 강화! 이야! 향주파! 이놈아! 향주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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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재밌는데?
이거 어때? 나 좀 잘한 것 같아.
둘! 하나! 향주파! 이야! 이씨! 좋아! 아, 야, 장난하냐고. 기술 시전 중에. 하나, 둘, 둘, 다시 한 번 더. 향주파! 아씨, 개새끼야!
적당히 해라!
하나, 둘, 아, 개빡치네, 진짜, 이 녀석. 녀석 정말? 실장판 깔아야지. 아, 야! 여러분, 아까 전에 제가 한 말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. 기억 안 나시죠? 그죠? 기억 안 나잖아요. 그죠? 오른쪽 됐다. 밥도 먹어야 돼, 밥도. 한 대, 두 대, 세 대. 왠지 뭔가 나올 것 같으니까 피하고, 자기 강화 한 대, 자기 강화 두 대, 자기 강화 세 대. 아야, 아야. 아이고, 아파, 아프죠? 일어나야죠? 헤어져! 어, 한 대, 두, 두 대, 번개 강화, 가속, 자기 강화, 한 대, 바로 그냥 콤보, 향주파, 자기 강화, 어, 어, 갈기고, 번개 속성 방어, 강화, 한 대, 두 대, 이제 엄청 화났어. 조심해. 나도 엄청 화났어. 어쩌라고? 체력 회복. 어쩌라고? 아, 아야, 아파. 미안해. 아, 아야, 아무튼 됐다. 와, 소리풍.
나 피리 장인 될게? 아니, 나, 나 재능 찾은 것 같아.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이렇게까지 재능을 보인 게임이 거의 없거든요?
향주파. 나이스. 개새끼야! 와!
어떡해. 나 재능 있을지도.
몰라.